안녕하세요. 강화도 채여사입니다. 오늘은 한번 심으면 평생 먹는 삼동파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것은 삼동파의 주화입니다. 대파와 달리 토종 조선 대파로 불리는 삼동파는 상부에 꽃을 피지 않고 주화라는 마치 새끼를 키우듯이 예쁜 주화를 만듭니다. 파의 상부 부분이 주화가 무거워지면은 저절로 넘어져서 주화의 뿌리가 흙에 활착하는 삼동파의 번식 방법입니다. 보통 저희는 이 주화를 따서 흙에 묻어줍니다. 그러면 아주 쑥쑥 잘 자랍니다. 간혹 주화에 주화까지 생겨서 3층까지 자라는 파도 있어요. 이런 파를 층층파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주화가 너무 귀엽고 예쁘죠? 이렇게 심기도 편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쪽파처럼도 생겼고 어떻게 보면은 아주 귀여운 올챙이처럼도 생겼어요. <laughs> 이렇게 꼭꼭 흙에 눌러서 심어주면은 금방 쑥쑥 자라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토종 대파, 삼동파 많이 키워서 한번 키우면 평생 먹는 우리 귀염둥이 파 기억해 주세요.